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장훈입니다. 네, 며칠 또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방송을 못 올려드렸었습니다. 토요일날 올라간 그 제 자전거 영상은 보셨죠? 제가 여러분들에게 죄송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하고 있었던 다이어트와 중국어 첼린지 영상을 당분간 못 올릴 것 같습니다. 이유는 개인적으로 좀 바쁜 일이 좀 생겨서 그렇습니다. 그동안 진행되어 왔던 일들이 갑자기 저한테 몰려와서 도저히 매일매일 촬영과 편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모자라서 영상을 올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일이죠, 사실. 일이 많이 생겼으니까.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하지 못한다는 게 정말 저는 너무너무 섭섭합니다. 지금 연극도 사실은 원캐스트였는데 우리 팀들과 연출에게 좀 양해를 구해서 더블 캐스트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5월 한 달까지 그렇고요. 또 6월 달부터는 아직까지는 뭐 큰 스케줄이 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일은 왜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오는지, 바쁠 때는 정말 미친 듯이 바쁘고 또 일 없을 때는 정말 한없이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저희 쪽 일이 좀 그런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계속 다이어트는 할 거고요. 또 중국어 공부도 계속 하긴 할 겁니다. 끊을 수는 없죠. 그런데 만약에 제가 5월 말까지 살이 쪽 빠졌다, 그럼 다이어트 챌린지는 진행할 수 없겠죠. 그랬으면 좋겠습니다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저도 운동을 계속 하니까 제가 자전거 타고 가서 행주산성에 가서 뭐 하는 그런 간간히 올리는 그런 컨텐츠는 제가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못 지키고 영상을 중단하게 돼서 정말 죄송한 말씀드리고요. 저는 또 제일 열심히 해서 또 좋은 모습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장훈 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